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원에 동시에 접하는 두 접선을 긋고 접점을 A, B, C, D라고 할 때 에이비 길이 공통 외접선이라고 하고요. 씨디 길이 공통 내접선이라고 하는데 공통 외접선과 내접선을 구하려면 원의 중심끼리 연결하고 접점 연결하고 해야 되죠. 우선 중심 좌표 반지름 알기 위해서 각각의 원을 표준형으로 고쳐볼게요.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y 플러스 오의 제곱은 마이너스 삼십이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이십오 하면 플러스 사십일이니까 빼서 구. 중심의 좌표는 하나는 사, 마이너스 오고 반지름이 삼이네요. 아래 원 x 플러스 일의 제곱 y 플러스 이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사. 중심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자, 그러면 요 원이 중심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고요. 커 보이는 요 원이 중심이 사, 마이너스 오고 반지름은 삼이네요. 이제 중심끼리 연결하고 중심에서 접점 A하고 B까지를 연결해요. 중심끼리 연결. 중심하고 접점 연결하고 구십 도 표시. 그럼 사다리꼴이 보이죠? 이 사다리꼴의 높이를 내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수단의 발을 내리면 이렇게 구십이 되고 여기가 이제 그 직사각형이 돼요. 직사각형이 되기 때문에 이 에이비 길이랑 이 사다리꼴의 높이랑 똑같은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나머지 부분 여기 직각삼각형 보이죠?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에이비 길이, 즉 저 빨간색 사다리꼴의 높이 부분을 구해볼게요. 중심과 중심 사이 거리, 점과 점 사이 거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와 사, 마이너스 오 사이의 거리를 구할게요. x끼리 빼서 제곱, y끼리 빼서 제곱, 루트 삼십사. 이 길이는 루트 삼십사.
자, 요 길이는 반지름 이죠. 전체 반지름 삼이니까 여기 이 부분은 일이에요. 그쵸? 이제 에이비 길이와 같은 빨간색 변을 구하면 루트 삼십사의 제곱, 왜냐면 그 부분이 빗변이에요. 빗변의 제곱 마이너스 한 변의 제곱의 루트, 루트 삼십삼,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삼십삼. 이제 공통 내접선을 구해볼게요. 내접선 구할 때도 원의 중심 길이 연결해요. 그리고 접점과 원의 중심을 연결하고 구십 도 표시. 자, 그러면 직각삼각형 두 개가 이렇게 어슷하게 생긴 거 보이죠? 여기에서 어, 어느 한쪽의 직각삼각형의 그 변을, 직각인 변을 쭉 연장해요. 밑으로 연장이 되고 위로 연장이 돼요. 그런 다음에 원의 중심이랑 연결해서 커다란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요. 자, 이 직각삼각형 보이죠? 이 직각삼각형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씨디 길이, 씨디 길이랑 똑같은 거 얻어내야 되는데 씨디 길이는 바로 이것, 이것과 씨디 길이는 같으니까요. 요걸 얻어내면 돼요. 이제 변의 길이를 표시해보죠. 아까 중심 사이의 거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와 사, 마이너스 오 두 점 사이의 거리로 루트 삼십사인 거 구했고요. 자, 바로 요 길이가 D까지, 중심에서 D까지 거리가 반지름 이죠. 그리고 D에서 여기까지가 바로 C에서 원의 중심까지 거리 같으니까 삼이에요. 이 더하기 삼. 한 변은 오고 빗변은 루트 삼십사. 그러면 X의 길이는, 즉 씨디의 길이는 빗변 삼십사 제곱, 한 변 오의 제곱 이십오의 루트, 계산하면 루트 구, 길이는 삼. 선분 씨디 공통 내접선의 길이는 삼.